안녕하세요. 슈기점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선아님께서 경매를 구매하신 47,900원치 이쁜 아가들이 들어있는 구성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최대한 구성은 올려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만 원하시지 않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럼 이선아님 구성 소개해 드릴게요. 떡메 보여드릴게요. 요거 디저트 여우냥 대떡메고요. 요거는 닭발에 소주 한잔, 요거 신상이지요. 요거 두 번 구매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요구르트 베어 모찌 공용 떡메고요. 얘는 모찌 비누방울 떡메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신상 모찌 잼 떡메. 요거는 핑크아이님 출처 모찌고요. 그 다음에 요거 모찌 하트 찰싹 거울 떡메 요거 두 번 하고요. 요것도 핑크아이님 출처고요. 요거는 영수증 포카 이렇게 50장 대량으로 구매하셨고요. 요거는 체리 케이크 신상이지요. 요거 두 번 이렇게 구매하셨습니다. 그리고 도무송 보여드릴게요. 요거 제목을 말씀 안 드려도요 잘 아시죠? 요거 요번에 신상으로 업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달달림 베어들 이렇게 신상 네 가지 다 구매해 주셨고요. 요거 달달림 도안 수영하는 곰돌이, 요거는 댕냥이 감자튀김, 얘는 닭발에 소주 한 잔이죠. 얘는 포실곰 반반치킨 빵숑이 두 가지만 꼬치, 얘는 골뱅이 소면, 얘는 꽃선물 도무송 모찌, 얘는 모찌 잘자요 굿나잇 도무송 요 신상이지요. 그 다음에 요거 키치 딸기 케이크, 그 다음에 모찌 비누방울 원형 도무송입니다. 이렇게 도무송 구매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요거 실 스티커, 요거 여우냥, 요거 네 가지, 네 가지가 아니고요. 네 세트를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요거 영국나라 여우냥 뒤태 요거 한 세트 또 구매해 주셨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 이선아님 구매하신 물품 다 소개해드렸고요. 정말 오랜만에 경매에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선아님. 그리고 제 영수증이랑요, 이렇게 쿠폰이랑 달달이들까지 이렇게 챙겨드렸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